DOOSAN ENERBILITY 국내외 건설 현장을 위한 EHS 아카데미 구십사 번째 산소절단기 및 고압용기 관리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사고 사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십육 년 경기도 지하철 공사 현장에서 전날 작업자가 가스통 밸브를 잠그지 않고 퇴근 후 밤새 누출된 가스가 지하에 누적되어 있는 상태에 당일 지하에서 절단 작업 위해 점화 시 가스가 폭발하여 네 명 사망, 열 명이 부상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으므로 절단 및 고압용기 사용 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. 설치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산소 및 엘피지통은 니플을 설치하여 작업 종료 후 호스 분리합니다. 가스통 낙하 및 폭발 방지와 지하층 및 밀폐 공간 낙하 위험 장소에 사용 시에는 별도의 보관함 설치합니다. 작업 시 방화수 또는 소화기를 비치하여 화재 예방 조치합니다. 아세틸렌 가스용기 밸브 구간에 역화 방지기 및 게이지 설치합니다. 밀폐된 공간 사용 시 매일 호스 분리 현황 등록 관리합니다. 고압가스용기의 안전 밸브는 이상이 없는 규격품을 사용하며 고압가스용기 호스에는 반드시 퀵 coupler를 설치 사용합니다. 접속 부분은 전용 조임기구 사용, 작업 중단 시 밸브, 코크를 잠가야 합니다. 산소절단기 및 고압용기 관리 기준, 이것만은 반드시 기억하세요. 산소 및 엘피지통은 니플을 설치하여 작업 종료 후 호스 분리, 가스통 낙하 및 폭발 방지와 지하층 및 밀폐 공간, 낙하 위험 장소에 사용 시에는 별도의 보관함 설치, 밀폐된 공간 사용 시 매일 호스 분리하고 현황 등록 관리, 산소절단기 및 고압용기 관리 기준 준수하여 안전하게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